예수님의 그 기적의 그 필연적인 거, 아까 제가 얘기한 불쌍히 여기다. 어, 자비, 긍휼, 사랑, 이것도 다 같이 연결되는데 가장 핵심적이고 대표적인 단어가 불쌍히 여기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기적을 어떤 신적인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하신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중을 보면서 너무너무 불쌍히 여겨서, 근데 그 불쌍히 여기다라는 게 이제 명사형 어원은 스플랑크나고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면은 스플랑크니조마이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헬라어까지 몰라도 성경에 왜 저희 그 목사님들이 이렇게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얘기하냐면 깊은 의미가 있는데 번역을 하다 보니 너무 의미가 약화됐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불쌍히 여기다는 의미는 내장이 끊어질 듯한 고통이에요. 내장까지 뒤틀리는 고통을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에 뭐 애가 끓는다. 우리, 우리 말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그런 이상의 막 정말 나의 모든 내장이 다 뒤틀리고 끊어질 것 같은 그런 아픔을 느꼈을 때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다는 거고, 이 불쌍히 여기다 스플랑크니조마이는 성경에서는 딱 예수님에 한해서만 했어요. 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른 우리가 불쌍히 여기다는 우리는 이 경지에 못 가는 것 같아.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다라고 했을 때 정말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아픔 가지고. 근데 예수님이 이제 여기가 우리가 왜 드라마를 보면 우리 이런 사람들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드라마를 보고 저건 드라마야 이렇게 얘기하고 냉정한 사람이 있고, 드라마 얘기인데도 막 내 얘기처럼 알면서도 눈물이 저절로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동일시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불쌍히 여기다는 감정은 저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으로 동일시 되면서 동일시 되면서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럽고 막 너무너무 슬프고 그런 극렬한 슬픔, 이런 치열한 슬픔, 고통, 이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불쌍히 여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하나만 알고 가시면 돼요. 내가 너무 힘들 때 예수님한테 주님 저 좀 불쌍히, 전 사실 그래요. 막 너무 힘들 때 펑펑 울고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laughs> 막 그렇게 떼를 써요. 진짜 그러고 나면 정말 그 위로와 그런 마음들로 너무 제가 평안해지고, 오늘 본문에는 불쌍히 여기다라는 마음이 구체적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불쌍히 여기다라는 본문을 몇 개를, 몇 개만 그냥 간단하게 여기다가 그 지금 여기에다 기록해 봤어요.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무리가 저 예수님하고 함께 있으면서 사흘을 굶주렸는데 먹을 거 달라고 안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미리 아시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이고, 그 다음에는 과부를 보면서 그 밑에 보면 과부를 보면서 불쌍히 여기시고, 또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여기서 그는 누구냐면 문둥병자, 나병 환자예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그 나병 환자를 보면서 너무 불쌍히 여겨서 손을 대셔서 그, 그걸 하셨어요. 치유를 하셨어요. 그런데 그거는 좀 뒷부분에 나오니까 제가 이제 넘어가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서 기, 이 치유를 하셨다는 건 성경에 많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그 구체적으로 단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했는데, 자, 그렇게 하면, 그럼 예수님은 치유를 어때 어떤 방법으로 하셨냐? 우리 다 아는 거 기본적으로 말씀으로 하셨어요. 말씀으로. 네. 말씀으로 이사야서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보면 첫 부분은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다고 그랬어요. 그 우리가 이걸 보면요, 사실 말씀으로 고치니까 아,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은 다 능력이 있고 신적이니까 예, 말씀으로 이렇게 해라, 천지창조할 때도 말씀으로. 사실 그건 아니에요. 말씀으로 했을 그 자체도 이미 예수님은 그렇게 많이 아파하시고 고, 함께 고통을 느끼시고 그 고통을 동일시하면서 이미 그게 했기 때문에 한 과정 후에 방법이 하나 번은 말씀으로 고치실 수도 있었고, 그러나 그 뒷부분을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한 건 뭐냐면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마태복음에 인용해서 말씀했는데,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으셨, 짊어지셨도다. 그러니까 근데 이걸 현대인 성경으로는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이렇게 설명드려요. 이게 뭐냐면 예수님은 병자를 보면 그의 그 병 자체를 본인이 앓는 것만큼 고통을 느꼈고 그걸 친히 담당하시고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아예 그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병을, 그 병 자체를 예수님이 앓으셨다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수님이 그 말씀으로 치유했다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었고, 그 마음의 말씀의 치유 이면에도 역시 말씀의 치유하고 바로 그 뒤에 설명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말씀으로 치유하셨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 자체가 그렇게 아파하시고 고통을 느끼시고 그 다음에 그 병을 짊어지셨다. 자, 이런 상황이 좀 이해가 가시죠? 음, 마음으로 좀 느껴졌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형식적인 율법을 넘어서서 치유를 하셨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의 기본 정신은 사랑인데, 그 당시 이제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형식적으로 율법을 지켰어요. 근데 그 보면은 예수님이 문둥병자의 말씀으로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면 율법에 절대로 손대서는 안 되고, 손을 대면 예수님이 부정해지잖아요. 그 사람이 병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부정해지는데 굳이 예수님 왜 손을 대셨냐고요. 어, 예수님이 부정해지는데. 어? 그 혈루증 이번에 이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고, 근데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예수님은 나는 그 율법을 넘어서서, 그 규정도 넘어서서 나는 너를 이만큼 사랑해. 나는 너를 이만큼 소중하게 여겨. 너는 나의 친구야. 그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한테 손을 대고 치유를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예수님 그 치유에 이제 이 두 가지 사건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 부정한 자들에게 손대서 율법을 어겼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왜 그렇게 기적에는 이제 저기 기적 사건을 안식일 날 치유하신 게 너무 많냐고요. 응? 왜냐하면 안식일 날은 거룩하게 지키고 휴식해야 돼. 일을 하면 안 돼. 유대인들이 이제 안식일을 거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안식일을 잘 지켜야지 규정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마른 무화과 나무 한 개 이상을 들고 가는 것도 노동이에요. <laughs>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심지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누른다잖아요. 저도 실제로 성지순례 갔는데 주, 그 안식일 날 토요일 날 아침에, 토요일이 거긴 안식, 아니 전기 작동을 안 시켜가지고 빵을 못 굽고 <laughs> 생빵을 먹게 된 거 있죠. 어? 그런 정도 토스터도 작동을 안 시키더라고요. 그 전기 버튼 하나 누르는 것도 안 하는 거야. 이거 이 콘센트 꽂고 이것도. 그런데 예수님 하필이면 이때마다 하지 말라는 일로 치유를 하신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안식일에 허용된 건 뭐냐면 아주 생명이 위급한 사람. 이런 사람 외에는 그 저기 치유를 하면 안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치유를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주님은 그 본 즉시 즉시 그 사람을 치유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즉시 치유를 하셨어요. 이걸로 인해서 종교 그 지도자들로부터 맹렬한 비난을 받았는데 그 밑에 이제 제가 성경 구절을 좀 참고로 써놨죠. 거기 보면은 이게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 이렇게 하는 걸 유대인들이 굉장히 비난했을 때 예수님이 딱 한마디로 말씀하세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 마가복음과 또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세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예수님은 확신이 있으신 거잖아요. 율법을 넘어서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 나는 이것이 더 소중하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숨어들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그 여인이 숨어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지 이미 충분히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굉장히 극적이라 했는데 아무 말도 그 여인이 누군지 여인, 여잔지 남잔지 어떤 상황인지 무슨 병을 걸렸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즉각 인지하셨다. 참 정말 예수님이시지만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신적인 인지, 대단한 그 예수님이 즉각 알으셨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묻지 않고 고통을 이미 그 여인의 상황을 예수님은 안 물으셔도 사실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즉시 치유하셨다는 것. 그래서 혈루의 근원이 말랐다는 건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좋겠고요. 그냥 정리 차원이에요. 아까 혈루장의 여인은. 그 다음에 여인의 고통과 절박한 마음을 이미 아, 아셨기 때문에 하셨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한테 구원을 얻고 치유를 받는데, 우리도 사실 자유의지가 있지만 우리의 어떤 부분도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 대부분 병자 치유할 때 대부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을 보시고라는 얘기거든요. 이 여인의 믿음은 뭐냐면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사실 그, 그 당시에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뭐 능력 있는 사람은 가서 옷자락 대면 맞는다, 뭐, 뭐 낫는다 이런 게 미신적으로 있었는데, 이 여인은 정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고 생각한 거야. 단지 병을 치유하는 걸 넘어서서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는 어떤 확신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치유 능력의 확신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그 구원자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이렇게 그 믿음을 본인이 행위로, 행위로 옮겼을 때, 이 여인이 아무리 그래도 그 동네에 이런 여인이 있다는 것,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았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은 이미 스탠바이예요. 우리 옆에 내 안에 나와 함께라는 건 딱 붙어있는, 정말 접착제로 붙인 것 같이 붙어 계시는데, 내가 예수님한테 내 의지로도 나도 할 부분이 있다고요. 그거를 내가 예수님한테 구하지 않으면 그거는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행위로 옮겼을 때 치유가 됐다는 것. 예. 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두 가지 이유로 봅니다. 첫째는 이 기적 사건을 주위 사람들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또 하나 두 번째는 여인과 인격적인 만남을 위해서. 근데 여기서 좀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게 이걸 공개하기 위해서예요. 자, 공개하기 위해서라면 예수님이 그 뒤에 무슨 말씀하셨냐면, 이 여인이 나와서 예수님께 정말 그 두려움에 떨면서 자기 사실, 왜 나왔는지 사실을 다 고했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군중들은 이 여인을 비난하고 돌팔매질을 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뭐냐면 예수님이 이 여인을 군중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단순히 너는 병을 치유받았다가 아니라 너는 구원을 받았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여인은 지금 당장의 병의 치유를 받았을지라도 정말 모든 사람으로부터 혈루병을 앓는 여인으로 죄인 취급당하고 비난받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저주받고 모든 사람을 피했던 여인이에요. 이러한 그 모든 굴레, 정신적이고 영적이고 사회적인 모든 그런 굴레와 비난으로부터 예수님은 이 여인을 벗어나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여인이 그 소외당했던 그 자기의 원래 공동체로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 정말 예수님의 확실한 에이에스예요. 예. 예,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그 구원을 선포하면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입니다. 평안히 가라. 예. 이 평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요즘 생각하는 피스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어, 히브리어에서는 샬롬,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샬롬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그 샬롬이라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정말 우리가 정신적, 육체적, 물질적, 뭐 영적 모든 의미에서 진정한 평안을 의미하는데, 그것의 진정한 평안을 가지려면 인간적인 어떤 그런 뭐 그 평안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어떤 심령의 만족과 평안한 상태. 그러니까 모든 것에 완벽한 평안인 거예요. 완벽한 평안 가운데 거하도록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여인을 축복하고 보내줍니다.